홍명보의 축구 대표팀 감독 선임을 두고 홍명보가 최종 후보 3명 중 나머지 2명의 외국인 감독을 제치고 곧바로 1순위로 선정된 것과 관련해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임생이 홍명보와 함께 빵집에서 만났다고 했는데요. 면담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상 이임생이 홍명보에게 감독직을 부탁하는 자리였다고 모두가 의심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 제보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건 KBS에 따르면 본인이 혼자 홍명보를 찾아갔다고 말한 이임생의 발언과는 달리 당시 한 명의 인물이 이임생과 함께 홍명보를 만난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인데요. 한국 축구를 살릴 만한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고 2시간 동안 계속 설득하자 홍명보의 마음이 돌아섰다고 합니다. 문 닫고 불이 꺼진 카페에서 한참을 설득했고 커피나 물 한 잔 안 마시고 사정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폭로가 나온 이상 의심의 눈초리를 쉽게 거둘 수는 없죠. 과연 누구와 함께 홍명보를 만났을지 현재 모두가 궁금해하는 상황인데요. 홍명보를 설득하기 위해서라면 기존의 홍명보와 친했던 사람을 데리고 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홍명보와 친한 축구선수 출신으로는 87학번 동기인 황선홍이 있는데요. 출신 학교는 다르지만 오랜 기간 국가대표에서 각각 공수 핵심으로 활약하며 함께했고 국가대표로는 대학교 4학년이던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에 출전한 것을 시작으로 2002년 한일 월드컵까지 무려 4회의 월드컵을 함께했습니다. 국가대표 은퇴식도 합동으로 치러졌고 프로구단에서는 포항 스틸러스와 가시와 레이솔에서 팀메이트로 뛰었으니 굉장히 오래된 인연이라고 볼 수 있죠. 또 안정환과도 굉장히 친한데요. 2002 멤버들이 어려워하는 대선배인 홍명보와 주기적으로 연락하고 식사를 자주 할 정도 친한 사이입니다. 그리고 박태하 감독과도 친분이 있는데요. 예전부터 오래된 인연으로 같이 K리그에서 감독을 했고 함께 골프를 치러 자주 필드에 나갈 정도의 친한 사이입니다. 게다가 박주영은 홍명보의 남자라고 불렸던 적이 있을 정도로 홍명보가 가장 아낀 선수였는데요. 박주영과 홍명보는 고려대 선후배 사이이지만 나이차가 많고 같이 현역 생활을 보낸 적이 없어서 원래는 별다른 접점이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홍명보가 2005년 독일 월드컵 대표팀 코치로 부임하면서 박주영과 코치와 선수로 처음 인연을 맺게 된 것인데요. 2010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홍명보가 박주영을 와일드카드로 발탁했고 2년 뒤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도 와일드카드로 박주영을 발탁했죠. 박주영은 당시 소속팀 연고지이던 모나코 공국으로부터 10년 장기 체류 허가를 받으며 병역 기피 의혹을 사고 있었기에 논란이 많은 타이밍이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는 없었다고 하지만 국가대표 선수로서 규정의 허점을 악용한 꼼수였음은 부정할 수 없었죠. 당시 A대표팀 감독을 맡고 있던 최강희 감독의 해명 권유도 거부하며 항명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는데 심지어 소속팀 아스널 이적 이후 오랫동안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여 실전 감각에도 문제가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홍명보는 박주영을 직접 설득하여 올림픽 대표팀에 불러들였고 함께 기자회견에 나서며 박주영이 군대에 안 가면 내가 대신 가겠다 는 유명한 어록까지 만들며 적극적으로 옹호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승선한 박주영은 런던 올림픽 본선 6경기에 모두 출전하여 두 골을 기록했고 동메달 결정전인 일본전 결승골로 중요한 순간에 한 방을 터뜨려줬는데요. 그렇게 홍명보호는 런던 올림픽에서 한국 축구 역사상 최초의 동메달을 따내며 역사를 다시 썼고 박주영을 비롯한 선수들이 병역 혜택까지 받으며 해피엔딩에 성공했죠. 이렇게 좋은 관계인 선수도 있는데 과연 누가 함께 갔을지 다들 궁금해했는데요. 여기서 반전은 최영일 협회 부회장이 함께 갔다는 것이었죠. 최영일은 홍명보의 선수 시절과 협회 전무이사 시절 등을 함께 했다며 만나는 걸 도우러 갔을 뿐 독대는 두 사람이 했다고 거듭 말했는데요. 축구협회 역시 대표팀 감독을 선임하기 위한 협상 면담에 협회 직원이나 임원이 협상자와 동행하는 건 일반적이라고 설명했죠. 하지만 최영일과 협회의 설명에도 의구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협회의 말대로 협상 면담의 직원이나 임원이 동행하는 게 일반적인데 굳이 왜 사실을 숨겼는가 하는 점 때문인데요. 현안 지뢰 때도 바그너 포에트 감독과 달리 단둘이 만났다고 말하면서 의심의 눈초리를 더 키웠으니 말입니다. 이 모든 의혹은 축구협회가 자초했고 홍명보도 함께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홍명보는 문체부 지뢰 내내 자신은 어떤 비리가 있는지 모른다며 1순위라고 해서 감독직을 수락했고 사퇴 의사 없으며 팀을 강하게 만들 것이고 이런 문제로 물러나지 않을 것이라고 뻔뻔하기 그지없는 발언을 했는데요. 거기에 무슨 자신이 축구팀 감독을 하는 건 봉사활동이라고 말하며 보는 이들을 어처구니없게 만들기도 했죠. 정몽규, 이임생, 축구협회, 홍명보를 둘러싼 이 모든 논란을 이임생에게 몰아준 것 같은데요. 갑자기 이임생이 사퇴를 발표하며 누군가를 지키려고 자신이 다 뒤집어쓰는 그런 행태의 행동을 했습니다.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위원들에게 최종 결정을 위임하겠다는 동의를 얻어내는 과정에서 중대한 흠결이 있었던 게 아니냐고 거듭 추궁하자 이임생은 내 명예가 달린 일이라 내가 사퇴하겠다 라고 뜬금없이 얘기한 것인데요. 그가 이끈 홍명보 선임 과정이 절차적으로 문제라는 위원들의 지적이 이어지자 울먹거리며 직을 그만두겠다는 말을 한 것이죠. 하지만 홍명보 사태에 불을 지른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가 결국 사퇴를 표명한 이유가 억울해서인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임생은 선수 시절 국가대표 센터백이었고 유공코끼리, 부산 아이콘스 등에서 뛰었으며 은퇴 후 감독 생활을 시작해 선전FC, 텐진 터다 등에서 경력을 쌓았고 수원 삼성 감독을 맡기도 한 오랫동안 축구에 몸담은 사람인데요. 수원을 떠난 후 축구협회로 와 기술발전위원장에 이어 기술총괄이사를 맡게 된 것입니다. 이후 이임생은 정해성이 갑작스럽게 사임한 자리를 맡게 됐는데 정해성 위원장이 있을 때도 감독 선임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계속된 엇박자와 축구협회의 아쉬운 행정 속 비판을 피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임생 이사가 갑작스럽게 전권을 잡은 후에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자 여론이 폭발한 것이죠. 그동안 축구팬들은 해외 감독을 뽑는다는 명목으로 참아주고 있었는데 약 6개월간 기다린 시간이 결국엔 홍명보라는 어처구니 없는 답이 나왔으니 화가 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정상적인 절차를 밟지 않고 인맥에 의해 내정된 홍명보가 뽑혔다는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실제로 선임 과정을 보면 그럴 수밖에 없죠. 해외 감독들은 꼼꼼하게 면접 보고 이것저것 다 따졌던 반면 홍명보는 축협에 제출한 서류도 없고 그 어떤 비전도 제시하지 못했는데 이임생이 홍명보 집 앞으로 찾아가 빵집에서 제발 감독직을 맡아달라며 빌었고 그게 지금의 사태가 된 것입니다. 만약 이임생이 홍명보 감독을 어떻게 왜 선임했는지 명확히 말했다면 여론을 잠재우고 정당성을 일단은 부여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선임 발표 기자회견에서 이임생은 헛발질로 자살골을 넣었는데요. 홍명보 감독 선임 이유에 대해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고 이해 못할 말만 내놓으면서 여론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한축구협회가 국회까지 온 결정적 계기를 만든 것이나 다름없죠. 게다가 이임생이 홍명보를 설득할 때 다른 후보들처럼 면접을 본 게 아니라 면담 부탁을 한 게 완전한 사실로 드러났으니 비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조국혁신당 등 모든 국회의원들이 여야를 막론하고 융단 폭격을 퍼부었음에도 이임생은 선임 발표 기자회견 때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여전히 설득력 없는 주장을 이어갔고 뜬금없이 홍명보 감독과 빵집 미팅을 밝혔으며 감정적 호소만 이어갈 뿐이었죠. 여기에 갑자기 사퇴를 선언한 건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 사태에 대해 책임을 지고 또 잘못된 부분에 대해 반성을 통감하고 사퇴를 한 게 아니라 억울해서 사퇴한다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모든 게 거짓말이고 헛된 소문이라면 자료와 근거를 들어 해명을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리고 만약 반성한다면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책임지기 위해 사퇴하는 방향도 있고요. 하지만 이임생은 억울해서 못 참겠다고 하며 사퇴를 한다고 말했는데요.
여기서 가장 압권은 마지막 발언입니다. 마지막 발언권을 얻었는데 이때 이임생은 한국 선수들이 잔디 상태 때문에 뛰기 힘들어한다. 의원님들이 한국 축구를 위해 선수들이 좋은 잔디에서 뛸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 고 말했는데요. 귀를 의심케 하는 마지막 발언이었다죠. 잔디가 K리그 문제이긴 하나 현안 질의와는 전혀 관련 없는 내용인데요. 바로 직전에 사퇴 의사를 밝혔기에 고개를 숙이거나 자신의 억울함에 대해 소명을 하는 줄 알았는데 잔디 문제를 언급하고 의원들에게 도움을 호소하자 모두가 놀란 것이죠. 도대체 제정신인가 싶었던 부분인데요. 잔디 부분에 대해 진짜 도움을 줘야 할 사람들은 앉아있는 축구협회 사람들인데 대체 누구분에게 도움을 요청하는지 어이가 없었던 것과 더불어 마지막 발언 기회를 줬는데 책임을 돌리고 회피하는 듯한 발언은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축구협회가 책임을 지고 진심 어린 반성을 하는 모습은 볼 수나 있을까요? 축구협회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이제 한 걸음 더 물러나면 낭떠러지라는 자세로 시스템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건가요? 열심히 뛰고 있는 선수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축구협회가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